할렐루야. 어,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일 장, 골로새서 어, 일 장 어, 십오 절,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어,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만물의 으뜸, 만물의 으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십육 절, 십칠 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십팔 절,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이십삼 절까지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만물의 창조주이심을 밝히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이 교회의, 교회의 머리, 어, 머리 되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에 거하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나의 모든 것이 주를 위하여 창조되었음을 압니까? 오늘 내가 주를 위하여 드리거나 사용할 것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보게 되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기서 만물이라고 했을 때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말씀하시죠. 바울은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는 골로새 성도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가르치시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죠. 하나님을 보려면 성육신하신 나사렛 예수를 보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도 그는 만물의 창조 이전부터 계시면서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모든 것이 주를 위해 창조됨을 알고 나의 모든 것을 주를 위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 안에서 우뚝 서서 왕권을 갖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이 주를 위하여 창조되었음을 압니까? 아멘이죠. 나의 모든 것, 뭐 물질, 권력, 건강, 시간, 지혜, 재능, 이 모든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주를 위하여 드리거나 사용할 것은 무엇입니까? 어, 오늘 주를 위하여 사용하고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수요일 날 내 몸도 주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에 내 몸을 주님 앞에 산 제사로 드리는 예배를 위해, 위하여 먼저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권세가 있다면 그 권세, 권력이 있다면 권력, 또 물질이 있다면 물질, 어, 시간이 있다면 시간으로, 건강을 있다면 건강으로, 재능이 있다면 재능으로 주를 위하여 사용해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혹 재능이 있다면 어, 예배 드릴 때 그 재능을 가지고 특성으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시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수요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님을 위하여 수요 예배를 인도해야 될 것이고, 또 주어진 시간을 잘 주를 위해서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 주를 위하여 무엇을 드리겠습니까? 시간을 드리겠습니까? 물질을 드리겠습니까? 몸을 드리겠습니까? 재능을 드리겠습니까? 오늘 그 무엇을 통해서라도 주님 앞에 드려진다면 주님이 영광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번 봅니다. 나는 머리에 권세를 내세우며 군림, 군림하며 통제합니까? 아니면 십자가의 피를 흘림으로 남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합니까? 십팔 절 이십 절 보게 되면 십팔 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이십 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 바울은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시라고 말하죠. 또 실제로 교회의 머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만물의 으뜸이 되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충만함을 예수님에게 주신 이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화평은 오직 십자가의 피로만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내가 십자가의 피를 흘리는 삶을 살 때, 하나의 밀알이 되어질 때 우리 가족과 교회 공동체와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머리에 권세를 내세우며 군림하며 통제합니까? 어, 여러분 어때 권세와 권력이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가정과 교회, 가정과 교회에서 권세를 군림하며 통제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것이죠. 목회자들도 교회에서 성도들을 통제하고 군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십자가의 피를 흘림으로 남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과 직장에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군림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피를 흘림으로써 오늘도 가족과 이웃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명령이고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내가 헌신과 고난을 통해서 남을 구원할 수 있는, 가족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번 봅니다. 나 자신과 환경을 바라봄으로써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써 굳게 서 있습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봅니다. 이십이 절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드린 바 복음의 소망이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복음은 친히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의 원수에서 그의 백성이 되었다고 상기시키고 있죠. 이제 하나님은 자신과 화목하게 된 우리를 거룩하고 흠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저도 주의 종으로 목회자로 성도들을 어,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세우기를 소망하며 교육하는 것이죠. 그러나 내 힘과 의로는 그 앞에 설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죠. 하지만 내 흠과 더러움을 보면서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음의 공동체에 우리 성도들이 속해 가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 자신에게 소망을 두지 말고 복음의 소망을 두면서 복음을 전파할 때 거룩한 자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과 환경을 바라봄으로써 흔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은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매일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을 만큼 저도 그렇게 환경이 좋지는 않습니다.
어, 비교의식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생각한다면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바라보고 흔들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서 굳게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일이고, 우리가 그럴 때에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이기고 더 나아가 악한 어둠의 영과 싸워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만물이 주를 위해 창조되었음을 알고 저의 모든 것을 주를 위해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저도 십자가에서 잘 죽어짐으로 화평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의 소망을 저버리지 말고 교회 공동체에 끝까지 속해 있어서 거룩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극진히 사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어, 우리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함께 찬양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가족들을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낭일의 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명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나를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주를 위하여 창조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머리에 권세를 내세우며 군림하며 통제하는 교만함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의 피를 흘림으로 주님께서 나를 아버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같이 내가 봉사하며 피를 흘림으로 가족을, 이웃을 아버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화목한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게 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지금 나 자신의 환경을 바라보면 흔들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써 날마다 그 속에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출석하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